지금 보고 계시는 작품은 신정균 작가의 2021년 작품 아크로뱃입니다. 신정균 작가가 아크로뱃 작품을 통해 설정한 루트는 무대 밖에 있는 우리를 내부로 끌어들입니다. 이 길은 내비게이션 상의 경로처럼 측정된 수치에 따라 목적지에 다다르게 하는 방식이 아닙니다. 기록된 데이터의 양이나 효율과는 거리가 먼 이 길은 시간이 축적한 먼지가 떠다니고 지하 공간 특유의 축축한 냄새가 나는 공간으로 우리를 이끕니다. 여기에서 신정균 작가는 신체적인 감각으로 공간을 읽어내는 방식을 제안합니다. 이 영상은 과거에 물을 보관하는 용도로 쓰다가 지금은 사용하지 않는 취수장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말라버려 아무도 찾지 않을 듯한 곳에 한 인물이 있습니다. 그는 공간을 만지고 측정하고 무엇인가를 찾습니다. 정해진 루트는 없어 보입니다. 다만 그는 바닥, 벽면, 구조물을 끊임없이 온몸으로 예민하게 감각하고 기민하게 움직입니다. 그가 지각한 세계에선 이름 지어진 것들의 굳건한 질서가 유연해집니다. 어떻게 보면 그에게 계단은 계단이 아닙니다. 발을 딛는 디딤판, 몸을 낙하로부터 지켜주는 보호 난간과 같은 것들은 보폭의 크기나 몸통의 너비 혹은 손아귀 힘의 크기 따위로 재해석됩니다. 이러한 시도는 신정균 작가가 몸을 통한 탐색으로 각 구성 요소의 의미를 희석하고 공간에 새로운 구조와 경로를 열어놓고자 했음을 짐작하게 합니다.